국내 로데오 상권 중에서 원조격에 해당하는 압구정 로데오는 코로나 시기에도 죽지 않은 상권으로 주목받았었죠. 명품거리로 부흥했던 이곳은 상권 침체기를 오래 겪다가 최근 MZ세대를 타겟층으로 해 강남 일대 1위 상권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분위기 있는 맛집, 카페, 사진관, 팝업 스토어 등 독특한 업종들이 입점하면서 상권이 부활했고 젊은 층 유동인구가 늘었다고 하는데요. 압구정 로데오 일대 중대형 매장의 공실률은 이전에 10개 이상의 공실을 보였다면 최근엔 회복세를 보여 공실은 거의 없습니다. 새로 연 가게들마다 영업이 워낙 잘 돼서 임대로 나온 곳들도 드물고 지금은 권리금이 없는 가게도 찾아보기 힘듭니다. 압구정 로데오의 어떤 가게들이 그렇게 핫한지 가봤습니다. 제일 활기를 띠는 골목 상권의 중심은 바로 이 도산공원 인근입니다. 이 주변에는 이른바 SNS 핫플이 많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도넛 맛집으로 이름을 알린 카페 노티드는 청담 본점 성공을 시작으로 현재 전국 12곳으로 지점을 확대했습니다. 확실히 SNS를 중심으로 유명세를 탄 이색 맛집, 카페 등이 큰 인기를 끌면서 젊은 층 수요층의 유입이 뚜렷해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인근 공인중개사에 따르면 로데오 메인 큰 넓은 거리에 위치한 건물은 시세 평당 3억, 이면도로 상가는 평당 2억 정도에 거래된다고 합니다. 도산공원 부근 건물의 경우 평당 시세는 현재 1억 중후반부터 2억 초반대라고 합니다. 도산공원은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어서 건물 층수가 3층이 넘지 않습니다. 그 대신 개성있고 고급스러운 외관을 가진 건물들이 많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맛집도 많고 카페도 좋은 데도 많고 가게들마다 조금 다르기는 한데 전체적으로 좀 깔끔한 느낌? 정돈된 느낌이어가지고.
사람이 진짜 많아서 막 줄도 엄청 길게 서서 먹고 뭐 사진 찍을 수 있는 그런 스팟들도 많이 있어가지고.
이런 팝업스토어 막 인스타 보면 엄청 사진도 많이 찍고 막 연예인들도 다 오면 여기서 다 앞에 사진 찍고 막 이러잖아요. 인플루언서들 다 오고 궁금하니까 한번 와보게 되고.
제가 이 일대 핫하다는 거리를 다 돌아봤는데 마치 1990년대, 2000년대 초 전성기 때처럼 돌아간 듯 했습니다. 강남권 개발이 본격화하던 1970년대 중반에 한양아파트, 현대아파트와 같은 대단지가 압구정 일대에 조성됐고 부유층이 강남 지역에 집중 거주하기 시작하면서 압구정 로데오는 고가의 브랜드, 음식점, 명품거리 등을 품은 부유층만의 상권으로 불렸습니다. 그런데 최근 압구정 로데오 거리는 초창기 부흥했던 때와 달리 명품 가게와 편집숍은 대거 사라지고 그 자리를 2030 세대가 선호하는 인테리어와 메뉴를 갖춘 카페와 식당으로 채워졌습니다. 또한 최근 상권들을 보면 특히 플래그십 스토어와 팝업 스토어의 입점으로 mz세대 유입이 증가한 상권들이 있습니다.
도산공원 인근에 위치한 하우스 도산 플래그십 스토어엔 젠틀몬스터와 뉴데이크, 템버린즈가 입점해 개성 있는 디스플레이와 공간 구성으로 이목을 끌었습니다. 이처럼 소비자들이 직접 방문해 체험할 수 있는 체험형 공간에 대한 수요와 공급이 많아져 해당 목적을 위한 건물들의 임대료는 상승하는 추세입니다. 불과 3년 전만 해도 압구정 로데오는 상가 10곳 중 2곳이 공실일 만큼 긴 상권 침체기를 겪으며 젠트리피케이션 1번지로 전락했었죠. 이유는 2000년대 들어 급등한 임대료 때문이었습니다. 잘 나갈 때에는 권리금을 3억까지 불렀던 압구정 로데오가 당시 상권 침체기를 맞으며 월세를 내렸고 권리금 시세는 2천만 원 이하로 낮게 형성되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죽은 상권 부활의 시작은 건물 임대료 인하를 위한 착한 임대료 만들기 운동이 계기가 됐습니다. 이로 인해 임대인 10명은 임대료를 최대 50%까지 낮췄고 권리금은 받지 않는 조정안을 내며 전체적으로 임대료가 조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유명 셰프들이 압구정 로데오 거리에 새로 둥지를 틀기 시작하며 음식점이 급격하게 많아졌습니다. 건물주 입장에서도 1990년대부터 2000년도 초반에 압구정 로데오가 한창 잘 나갈 때 명품 의류나 잡화 판매점 업종을 선호해서 음식이 들어오는 것은 반기지 않았었죠. 그런데 공실이 많아지면서 임차인 구하기가 어려워지자 콧대를 낮추고 적극적으로 음식점 임대를 받기 시작한 영향도 큽니다.
압구정 상권 자체는 공실 현상들 굉장히 많이 겪었었고 상권의 번영의 차원에서 개인의 노력으로 상권이 살아나기가 어렵다 보니까 골목 전체에서 임대료 감액 운동도 되게 많이 했었고 상권 부활에 대해서 상인들 공이 굉장히 큰 곳이죠.
네네.
이제 뭐 명품에 대한 요소들은 청담동 쪽으로도 이제 뭐 옮겨갔다고 봐야 되는 거고요. 상권의 색깔이 변해버리니까 그 부분을 채우려니까 다른 코드들을 찾은 거죠.
다만 최근 압구정 로데오 상권 일대 중대형 매장 공실률 회복세를 보이며 임대료가 상승세를 보이다 보니 일각에선 제2의 젠트리피케이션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현재 압구정 로데오는 젊은 층이 자주 찾는 핫플 상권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는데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상권 호황 유지가 언제까지 지속될지 모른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앞으로 압구정 상권의 성장세를 유지하기 위해선 새로운 상권 등 소비자가 계속 찾아올 수 있는 콘텐츠가 유지돼 향후 지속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